안녕하세요, 선희 유튜버입니다. 네, 여기는 혜정 유튜버님. 어, 제가 선희 유튜버가 되고 영상으로 처음 찍는 거예요. 혜정 유튜버님이랑. 네, 오늘은 세 개의 라면을 먹을 거예요. 맛있겠죠?
아주 아주 맛있어요.
먹으러 아직 덜 됐어요.
어머, 나 말투가 왜 이래?
다 되고 먹을 준비를 하고 올게요.
냉.
여러분, 준비를 다 했습니다. 비주얼 공개!
점점점. 저기요. 네, 됐습니다.
대박. 네, 여러분, 음, 뭐부터 먹을래요, 우리?
그럼 먹어보도록 할게요.
각자 먹읍시다.
난 요거.
나는 에이, 님이 큰 거 하셨네요.
네.
근데 저는요.
난
어, 나 이거 필요 없어. 그냥 먹을게요. 나 이거 먹.
그냥 먹기 짜증나 뭐. 얘로 하기 뭔가 더 짜증나는데 옷 때문에 옷이 하얀색이라.
으.
저는 아! 갑자기 드, 아!
뜨거워.
뜨거.
와, 이럴 때 너무 빡친다, 아닌가?
여러분. 어머.
옷은 묻, 옷, 옷에 묻으면 안 되는데. 이럴 때 너무 빡친다, 아이가. 저요. 형님 먼저 하세요.
음. 아. Cheers. 이거, 이거 이에스디. 아우. My God.
응, 괜찮아요.
자, 네.
처음 먹어본 결과.
이쪽도.
어, 미안해요. 어, 되게 너무 뜨거워가지고.
헐.
생겼다. 흘렸어요. 제가 살짝 좀 더럽게 먹는 편인데 양해 부탁드립니다. 진라면 먹어볼게요. 진라면 순한맛.
저는 불, 아! 불짬뽕 먹어볼게요, 여러분. 어, 나 지금 안 키고 있어서 나 지금 생샤워 있던 거야. <laughs> 잠시만. 야, 이거 놔둬봐.
젠장.
네, 여러분. 저 혼자 생샤하고 있었네요. 이렇게 비주얼이고요. 좀 먹고 왔어요.
네, 일단 계속 먹도록 하시죠.
어, 나 혼자 계속 생샤하니까 창피해.
이거 언니 숟가락이요.
어.
국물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, 이거
꽤 맛있어요. 생각보다.
보세요. 자, 여러분들 한 입, 그리고 나도 한 입.
네, 이거 먹어볼래. 어, 색깔 차이 실화냐?
오.
괜찮죠?
응? 네.
거짓말이고.
뜨거워.
아, 뜨거운 거 잘 참아야 돼.
음!
맛있죠? 이 면이요. 그거.
맛있다.
불닭볶음 탕면 면이에요. 진짜 비주얼도 비슷해요. 맞죠?
음. 죄송한데 저 탕면을 안 먹어봤어요. 제가 매운 거를 못 먹어요. 아, 이거 매울 줄 알았는데 안 맵네.
어, 진짜요. 매운 것도 땡기고 뭐 국물 먹는 것도 땡기고 다 땡겨요. 오만 개 땡겨요.
내가 지금 매운 게 너무 아침부터 땡겨가지고.
어우.
제가요, 원래 라면 먹으면 안 되는데
원래 진라면.
이거 이렇게 담아 먹을 게 너무 답답해요.
내일 선우 유튜버님이 대회를 나가십니다. 와.
음. 아, 발 좀 치워야 되겠다.
치워야지. 그럼 안 치우냐? 자, 여러분들 한 입 더 드실래요?
야야, 맛있다. 근데요,
저는 요거, 요거 껍질을 이렇게 만들었어요.
저는요, 진라면 순한 맛 껍질. 이게 그릇 가져오기도 귀찮고,
선우 유튜버는 휴대폰 바꿨죠.
음, 설명 다 했어요. 근데 매운맛 한 번도 안 먹어봤어, 지금.
아, 아, 뜨거.
근데 뜨거운 건 잘 먹어.
자, 그러면 이따가 봅니다. 어머! 어머! <laughs> 소리 안 들려.
켰어요.
네.
리얼 사운드로 먹겠습니다. 리얼 사운드.
아우. 나도 리얼 사운드.
자, 국물.
<clears throat> 아, 아메리카노.
좋아, 좋아, 좋아.
아웃이야, 넌. 아웃. 아.
자, 잠시만요. 굴짝봉.
저는 이제 끝낼게요. 내가 또 살이 또 많아가지고.
아, 맛있다.
제가 또 포동포동해요.
전
음!
깜짝아.
저, 아, 여기 있던 거 어디 갔어요? 나 여기다가 놔뒀는데.
나 이거냐.
아, 지면 놔둬. 아, 뺏어오기.
있는지 몰랐어.
안녕. 안녕. 어휴.
안녕. 또 발.
발출연이 좀 많으시네요, 씨야티비님부터.
발이 더러운 거 양해되겠다.
음. 어, 뜨.
뜨거우세요?
<laughs> 난 뜨거우면 이렇게 떠는데 추울 때도 이렇게 떨어.
저는요, 뜨거운 거 잘 먹어요.
과연 그녀의 말은 진짜일까요?
뭐가 뜨거워요? 국물요?
그래.
이거부터 먹을게요. 근데 이거는 매울 것 같아요. 매워요, 제 예상대로.
이거 영상 찍어서 올리셨잖아요.
그때 매우셨어요. 매우, 매웠어요.
매웠어요?
네.
나 국물이 맛있다.
맞아요.
이거 국물 맛없을 것 같아.
이거요. 근데 생각보다 좀 별로예요. 뭔가 어디서 많이 마셔본 맛인데?
다 먹고 올게요, 여러분.
다 먹고 올게요. 네, 여러분 다 먹었어요. 근데 불짬뽕 국물만 남았어요.
네. 맛없어요.
불짬뽕 별로예요. 면만 맛있어요.
이거 제가 다 먹었지롱.
이건 제가 다 먹었지롱. 이거예요.
저도 보여주세요.
이거는 혜정 유튜버님께서 다 먹은 거.
이거는 거의 수원이 유튜버님께서 먹었어요.
이게요, 다 먹는다 했는데 다 안 먹으면 좀 그럴까봐요. 좀 맛없는데.
어, 근데 진짜 배가 안 불러. 세 개 먹었는데.
응. 이거는
그래서 옥수수 수염차로 물.
저는 이걸 또 억지로 먹어야 되겠죠? 먹어야 시큼해서 해야 되나?
우리 게임할래? 그 맛없지?
응.
게임하자 우리.
싫어.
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이 그거 반샷 하기.
그 다음에 또 가위바위보 또 진 사람이 가.
야, 반샷 하자. 일단은 반으로 나눌게.
어, 니 바뀌었어, 언니. 이게 내 거야.
어, 기다려. 음, 반으로.
음, 반샷 하기.
어, 딱 맞아.
오케이.
자, 아.
안, 아, 너무 싫어, 이거. 기대돼, 순간.
자, 안 내면 승부래. 가위바위보! 가위바위보! 아!
나이스!
와, 어떡해요?
다 마셔야 돼요.
이거 반샷.
이거에 반샷?
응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좀, 아, 마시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저는 약채를 싫어하는데 여기 약채가 좀 둥둥 떠다니고 있거든요.
그죠?
<laughs> 자, 할게요.
너무 맛없어요. 다시!
응? 괜찮은데?
안 내면 진다, 가위바위보!
가위바위보! 아! 이거 다 마시면 되죠?
그럼 이거 어떻게 남은 거? 이것도 가위바위보 해야 돼요?
어.
네. 나이스.
어, 이거 맛없는 게, 아, 밑에 스프가 가라앉았어.
왜요? 아.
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! 왜 나만 지는 거예요, 여러분?
나이스하다.
자, 마시도록 할게요. 아, 정말 싫어.
이거 마셔도 돼요? 그거 다 마셔. 다시 맨 마지막.
안 내면 거 가위바위보! 뭐? 아니, 이거 솔직히 좀 봐주면 안 돼?
나이스! <laughs> 하나도 안 마셨지롱. 그럼 이거 반샷 하세요.
어, 다 마셨네.
아우! 음, 맛없어 진짜.
결국은 혜정유튜브님이 다 마신 걸로 칩시다.
자, 아우!
보세요.
진짜 맛없어.
지금 다 텅텅 비었고요. 정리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어, 너무 조금 배부른 것 같아요.
그럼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안녕.
안녕!
빠이빠이.
여태까지 선희 유튜브였습니다. 안녕!
안녕.
혜정 유튜브님!
사랑. 저도 인사해주세요.
사랑해요.